안녕하세요, 김톰슨입니다. 오늘의 ASMR 영화 리뷰는 핵소고지입니다. 핵소고지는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 영화도 굉장히 흥행한 영화고 또 네이버 평점도 9점 이상의 굉장히 높은 평점을 받고 있는 영화입니다. 물론 저도 봤고요. 제가 본 영화 중에서 굉장히 감명 깊게 봐가지고 이 영화는 꼭 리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영화는 2차 세계대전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. 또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는 일반적인 영화, 전쟁 영화와 이제 별다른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일반적인 전쟁 영화는 전투병인 군인이 주연이 돼서 전쟁을 하고, 전쟁을 하면서 그 동료를 구하거나 무고한 시민을 구하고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영화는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데스몬드 도스라는 분이 위생병으로 참전을 하게 됩니다. 그 위생병이 주연이 된 영화라서 다른 전쟁 영화랑은 완전 다른 영화로 이제 느껴지더라고요. 물론 전쟁의 참혹함도 굉장히 잘 그려낸 영화입니다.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. 재밌고 감명 깊게 봤습니다. 특히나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라서 그런지 더더욱 와닿더라고요. 전쟁의 참혹함이. 그래서 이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영화의 이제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. 어릴 적부터 굉장히 말썽을 많이 피우던 형제 데스몬드와 해롤드가 있고요. 그 데스몬드와 해롤드의 아버지는 아버지 역시 참전용사고요. 전쟁 참전에 대한 후유증으로 인해서 알코올 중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가정폭력도 좀 하게 되고요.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데스몬드 도스는 어엿한 청년으로 자라게 되었고요. 그 데스몬드 도스의 역할을 한 배우는 스파이더맨의 주인공인 앤드류 가필드가 열연을 했습니다. 그 데스몬드는 우연한 기회에 그 사고를 당한 분을 응급처치를 하게 되고, 응급처치를 했는데 그 데스몬드의 응급처치 덕분에 이 청년이 살게 되었습니다. 아마 이 부분이 그 데스몬드 도스라는 분이 위생병으로 참여하게 되는 계기를 말한 게 아닌가 싶고요.
거기서 그 병원에서 자신의 운명의 상대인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도로시 슈테라는 여자분을 만나게 됩니다. 도로시 슈테라는 분의 역할은 테레사 팔머라는 아주 굉장히 이쁜 여배우분이 열연을 하셨고요. 둘은 이제 알콩달콩하게 연애를 하다가 그 2차 세계대전에 일단 동생인 해롤드가 먼저 군대에 입대하게 됩니다. 물론 그때에도 참전용사였던 아버지는 전쟁의 그 경험이 있으니까 전쟁의 경험을, 참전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쟁의 참혹함에 대한 현실을 말해주면서 그 아들의 입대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내게 됩니다. 근데 그 모습을 본 데스몬드 도스는 위생병으로서 그 입대를 결심하게 됩니다. 당연히 여자친구인 도로시 슈테도 굉장히 화를 내고, 또 특히나 아버지 같은 경우는 아들 둘 모두 참전을 하게 되니까 아버지는 굉장히 슬퍼하면서 허탈해합니다. 그런 일을 겪으면서 데스몬드는 입대를 하게 되었고요. 입대를 해서 높은 초반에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었지만 그 데스몬드의 종교적인 신념에 의해서 그 군대 훈련에서 필요한 총을 주고 총에 대한 훈련을 받았는데 총을 잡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자신은 위생병으로 입대를 했다고 밝힙니다. 그로 인해서 영화에서는 단체 생활이 굉장히 중요한 군대에서 종교적인 이유로 총을 잡지 않고 또 비폭력주의를 말하는 데스몬드를 이해하지 못하고 동료와 상사들은 온갖 비난과 조롱을 하기 시작합니다. 또한 동료 중에는 정말 데스몬드가 비폭력주의자냐며 확인을 하기 위해 뺨을 때리고 폭행을 가하는 동료도 있고요. 또 상사도 다른 여러 가지 꼬투리를 잡고 그 데스몬드를 굉장히 괴롭히게 됩니다. 이런 과정을 이겨내면서 마지막에 전쟁에 참전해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해서 그 미국의 군인분들이 상을 받는 것 중에 가장 명예로운 상, Medal of Honor를 수여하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 이야기를 영화로 굉장히 잘 그려낸 영화입니다. 정말 감동적이에요, 보시면.
그 중간에 과정들은 제가 좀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이제 좀 많이 자르고 정말 그냥 대략적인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, 정말 이 영화를 보시게 되면은 이 영화를 가는 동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감동적으로 보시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정말 추천하는 영화예요. 여러분도 꼭 보시길 바라고요. 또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건 정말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고 전쟁은 정말 참혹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 영화 리뷰가 여러분의 보시는 영화 선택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또 저희 ASMR로 인해서 여러분의 숙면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김톰슨이었습니다.